앨리스 S가 나와서 주캐를 조또 어디에서 갈아타려고 하시는 분의 계정인데 한번 스리슬쩍 봅시다. 예, 맞아요. 춘우의 계정 맞아요. 자, 오케이. 앨리스 선상은 20, 18까지 됐고 돈은 많네요. 그럼 뭐 금방 될 것 같은데? A번 이거 아직 미련이 남으신 건가? 미련이 남으신 건지 모르겠지만 잠금도 풀어봅시다. 잔상 넣어도 되잖아. 아, 이렇게 킵하신 거 보니까 아직 혹시 모를 기대감에 남던 거 같으니까 일단 치마, 아니 코트는 제외하고 강화 넣어볼게요. 신발이가 있었고, 오케이. 신발이 들어왔고, 아, 야, 이거 재료가 없는데? 지금 이게 대리하기가 조금 껄끄러운 게 왜냐? 이분, 이 계정, 이게 부계정에 있으시고 주인님이 계신데 둘 다 방송을 안 보세요. 지금 못 보고 계세요. <laughs> 아, 이거 그냥 코트를 한번 넣어볼게요. 일단 넣어봅시다. 잠금은 풀고 요거 넣어봅시다. 해제하고. 그냥 알아서 해달라고 했는데 이거 코트를 써도 되나? 아이, 식스 누나 어서오세요. 오셨네. 아, 부주님 오셨네. 자, 식스 누나 이거 패티코트 써도 될까요? 패티코트 그냥 쓰는 거 어때? 이거 넣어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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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넣어도 안 되면 뽑고. 안 되네? 이거 다 넣어도 안 되네? 그러면 프카팩일까요? 스카팩일까요? 골드는 많다. 골드가 많으면 프카팩인가? 연다이 안에 뭐 일부러 안 쓰고 있었어? 그래, 그럼 쓰지 맙시다. 일부러 안 쓰고 있어서 뽑고 옵시다. 다이아를 조금 사용해도 되겠죠? 골드를 세이브하기 위해서는 푸카냐? 뭐야? 재료 카드팩 있구먼? 어이, 좋아. 좋아, 좋아. 자, 이것도 좋아. 재료 카드팩도 좋아. 완성시키자! 아, 1번. 가자. 요거 괜히 까는 느낌이 있는데, 이거 괜히 까는 걸까? 요거는 나중에 깝시다. 다이아 써도 돼요? 스카팩. 그죠? 스카팩, 푸카팩이냐 하는데 전 스카팩이라고 보고 있었어요, 저도. 오케이, 요 정도면은 저 A4는 더 이상 뽑지 말고, 랩티노가 원래 중복이었나? 누가 안 떴네? 누가 안 떴죠? 원래 있으셨습니까? 랩티노가? 아, 중복이셨구나. 오케이. 랩티노 더럽게 안 나오는데 지금 현재 그러면 3강 정도 올리면 돼. 3강 정도? 그러면 두 번만 뽑으세요. 두 번만. 두 번만 가봅시다. 두 번만. 두 번만 가볍게. 아이고, 3번이 나와주면 고마울 텐데. 넘어가 봅시다. 예. 와리가리 칩시다. 선물함도 있죠. 할멈 어서 오세요. 할멈 어서 오십시오. 가자.
아이, 로디다. 요거 넣으면 어떻게 되는지 상황을 한번 넣어봅시다. 시발강이고요. 시발강에 잔상 안 넣고요. 코트 안 넣고요. 코트 중복 좋아. 중복 두 개나 있고요. 신발, 해리, 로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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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리, 해리, 해리. B까지 다 넣어도 안 되고 A 자동 추가 눌러봅시다. 22강 한 번만 더 뽑고 볼게요. 한 번만. 한 방에 excellent 바래봅시다. 자, 코트가 없는 거죠. 가자. 3번. A 1번 진짜 더럽게 많이 나오네. 야, 생방 맞습니다. 예, 자망방제 보시면 생방 맞아요. 랩티노를 쓸까? 아이고, 좀 A뿔이라도 주지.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밀당. 중복이 아닌 코트 넣어보고. 자, 앞에 뭐가 새로 사용할 건 없죠. 오케이. 자, 랩티노 한번 넣어봅시다. 랩티노 중복이고, 신발에다 코트 하나 더 중복이죠. 로디, 로디, 해리, 해리 이렇게 넣어보고, 로디까지 다 넣어봅시다. 빠바바방 넣어봅시다. 그럼 되겠네. Excellent 뜨면 각 나오겠네요. 아닙니까? 오케이. 하나, 하나. 제발. 코트 잘 보고 넣어야 돼. 코트는 지금 보면은 3번, 1, 2, 3번 이렇게 넣는 게 맞죠. 1번이 4개나 있어요. 극혐이네. 진짜 3번과 A뿔을 안 준다는 게 정설이 맞는 것 같아요. 자, 봅시다. 자, 넣어봅시다. 왜? 컴소가 왜? 1번. 왜 불렀어, 컴소가? 불렀으면 빨리 대답을 해봐. 왜, 원하는 게 뭐야? 왜, 컴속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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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왜 말해봐. 뭐. 내가 뭐 실수했습니까, 지금? 실수 안 했죠? 1번, 2번 있잖아. 3번 없는 거고, 원래. 아, 예. 자, 가자. 야, 씨. 와, 이건 아니지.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그렇게 생겨서.
아이쿠 손이 미끄러졌네. 아이쿠 손이 미끄러져.
자, 해리와 비를 넣어봅시다.
한 번의 실수가 있었소.
Success 갱을 받았는데, 아이!
총 6포인트만 수리되었소.
야, 이씨. 골든 많아. 아, 다이아 진짜 쓰기 싫은데.
아이쿠 손이 미끄러졌네.
뭐, 어디 조달할 데가 없나?
아이쿠 손이 미끄러져.
대박. 자, 트로피.
두 번의 실수가 있었소.
야, 트로피 있었네.
총
에이, 트로피 갑시다.
수리되었소.
되었소. 자, 잔상이 나와주면 통통이라도 고마워.
주변에 럭키 아이가 자네 행운을 다 가져가지.
예, A뿔 2개, A 2개, 보라색 4개까지. 어?
술이
A 4 총사 콜렉션 완성되었다. 이 뭐야? 갑자기? 예, 갑자기 뜬금없이 앨범 콜렉션이면은 뭘까요? 봅시다. 사총사가 돈을 주는 건가? 좋아! 아이, 다이아 좋아. 허이, 다이아 좋네. 아, 꿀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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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꿀꿀, 꿀이도. 다이아다 푸카팩을 하나 넣어봅시다. 예, 푸카 전사들 들어가 봅시다. L잔. L잔의 푸카 A 자동 추가. 자동 추가, B 자동 추가. 야, 각이 안 나오네. 자씨. 김치 냄새 납니까? 일단은 넣어볼게요. 일단은 넣어보고, 뜻밖의 초대권. 자, 일단은 넣어보고, 안 되면 김치각도 좋고요. 김치각이라. 푸카팩 하나 더 뽑을까? 갑시다. 지금 혹시 통통이 그런 건 없었죠? 아, 마스크 가끔, 야, 이거. 야, 잔상부터 이렇게 비싸게 굴면은 스뿔 앨리스는 어떻게 굴려고 하나. 자, 이거 무서워지는데, 상황이. 해리가 있었구나. 아, 선물한 카드에 있던데, 아, 요거는 A뿔 확정인데, 나중에 사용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일부러 킵하는 거예요. 네, 일부러 킵하는, 형 스킨에 넣지 마요. 그거는 앨범에 이미 끝난 거 들어가는 거, 자동 추가하면은, 자동 추가했을 때 들어가는 스킨 캐릭터들은 이미 앨범이 완성되어서 불이 꺼져 있는 거. 그런 거가 자동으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오해, 찍찍 안 하셔도 됩니다. 알겠죠? 찍찍까지 안 하셔도 돼요. 알겠죠? 자, 가봅시다. 북카페 한 번 더 갑시다. 꿀하게. 아, 아니구나. 딸기구나. 딸기각이구나. 딸기각으로 갑시다. 제발. 딸기로 갑시다. 아이, 통통이 나이스. 통통아 반갑다이. 통통아 반갑다잉. <laughs> 자, 잔상 2강이면 요 정도 충분하겠지. 설마. 설마? 설마? 에이. 에이. 아깝다. 이거. 아이. 그래, 어차피 트로피가 초토화시킨 거 초토화시켜 봅시다. 하나, 빙밍이 A 좀 주세요, A. 아이, 통통이 고맙다. 통통아 반갑다잉. 자, 아폴론 그루쉬. 한 번 더. 좋아, 아폴론 나이스. 자, A 신글린 A 컨트롤. 좋아. 신들린 A 컨 좋습니다. 자, 스티브. 자, 한 번 더, 한 번 더, A. 따이 통통이 나이스. 통통이 나이스. 잔상 저분 모으시나? 아, 모르겠어요. 확실히 모르겠는데. 자, 이렇게 일단 A 카드와 통통이 좀 많이 나와줘서 가능할 것 같기도 한데. 자동 추가 넣어보고. 자, 24레벨까지 가는구나. 자, 이렇게 넣으면. 자, 일단 넣어봅시다. 오케이. 일단 넣어보고. 스티커도 없죠. 어디까지 갔나 봅시다.
킹콩님 어서오세요. 와, 야. 야, <laughs> 아, 저 그냥 쓰고 싶다. 페티코트 써버리고 싶네. 김치각? 다이아각? 그냥 안 되면 잔상 넣어. 이분이 나중에 스플카드 재료로 사용하려고 좀 아끼시는 것 같기도 해요.
21번부터 22번까지는 두 번 들려줍니다.
다이아 써? 아, 아끼고 싶어서 그러지. 스카페. 아, 어서 오십시오.
21번과 22번.
어이, 킹콩님 어서 오십시오.
다음을 듣고 물음에 답하시오.
그래, 코트야, 완성되자.
Life is full of repetition, and if you look around in nature, it's easy to see how animals are influenced by the repeated changes of day and night, and the tides as well.
그냥 하나만 썼고, 한 번만 써고, 완성됩시다. 가자. 완성되자. 잔상도 완성되자고. 아, 요 정도면 되겠죠. 예, 요 정도면 되겠죠. 3번. 자, 3번.
Today I'm going to talk about how animals keep pace with natural repetition by modifying their actions.
자, 3번.
For example, the impact of day and night can be found in animals' feeding behavior.
자, 헤이, 해리. 아, 해리. 강화 갑시다. 예, 강화 갑시다.
Feeding because they wake at different times.
요러면은 뭐 편안하게 가는 거죠.
Animals can live without competing for food.
편안하게 재료가 남겠네.
I'm sure you've seen both butterflies and moths feed on flowers.
밀당을 몇 번 당해도 남지 않나?
But butterflies come out during the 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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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ile most moths are active
설마? 설마? 에이, 설마. 에헤이. 그레이트 1.5. 그래도 그레이드 1.5에 제발. 어이, 확정이네요. 확정. 자, 확정이니까 그냥 쿨하게 요거 넣고 갈까요? 예, 쿨하게 넣고 갑시다. 쿨하게 넣고 갑시다, 여러분들. 아니면 김치신공? 갑자기 여기서 김치를 볶고 싶어지는 기분인데. 김치신공? 김치신공? 김치신공 할까요, 여러분들? 김치신공이 갑자기 냄새가 나는데, 아, 역시나 이벤트 캐릭터 카드는 스플 만강을 생각해야지. 김치신공 한번 가봅시다. 기무치신공. 스카팩 가는 게 나을 것 같다고? 노래 제목은 이따 알려드릴게요. 스플 만강 못함. 어차피 못함. 스카팩이 이득? 그래요? 저는 저에게 주어진 것만 그냥 만들어드리고 넘겨드리려고 했죠. 예. 저는 제 앞에 있는 것만을, 예, 완성시켜 넘겨드리겠는데 스카팩까지, 아니, 스플 카드까지 보시는구나. 그래요, 예. 그리고 코트까지 가자. 이왕 가는 거 코트까지 갑시다. 코트까지 가자. 야, 1번 더럽게 주네. 야, 1번만 어제도 수십 개 뽑은 것 같아. 자, 여기서 3번 나옵니다. 3번. 자, 3번 나옵니까? 해리. 그러면 쿨하게 해리 넣고, 넣어주고. 자, 해리야 들어와라. 해리야. 하나, 둘, 셋, 넷. 가자.
아, 와, 이거 잔상부터 이렇게 비싸게 굴러야 되나, 굳이? 그렇지. 어이, 그렇소이. 그렇소이. Excellent로 올라갔습니다. 자, 드디어 풀강을 완료했는데, 네, 잠가 봅시다. 일단은 잠금 풀어봅시다. 자, 랩티노 켜주고, 간지나는 랩티노 켜주고, 잠금 해제 눌러주고, 자, 스풀카드. 스풀 앨리스 뽑아봅시다. 하나, 둘, 셋. 자, 여기서 또 중림이 성님의 계정에도 앨리스 스풀이 생기게 됩니다. 자, 그래도 이분이 기분 좋을 것 같은 이유는 이분의 주캐가
항, 항,
에드워드였어요. 에드워드.
오빠, 항, 오빠, 아흐, 아, 하흐, 오빠,
행템은 저번에 좀 맡기신 것 같고, 행템은 저번 이벤트 때 성공하셨고, 에드워드와 주캐였네. 그럼 앨리스 주캐.
살 것 같다.
이 정도면 개이득이죠.
앙, 하앙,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로그아웃 해드리겠습니다.
하응, 그만, 오빠, 좀 더, 좀 더, 좀 더 세게,
강화까지? 맛보기 강화까지? 맛배기 한번 봅시다. 맛배기 강화. 그럼 뭐, 아, 이거 앨리스 잔상 진짜 3번이 안 나오네.
후.
3번이 더럽게 안 나오는데, 그래도 킵해봅시다. 예, 킵해봅시다. 킵해보고, 잔상도 킵해보고, 치마도 킵해보고, 치마 중복 하나 넣어보고, 자, 등급순으로 다시 한번, 이렇게 하면 7레벨까지 가나요? 갔나요? 그렇죠. 더 이상 넣을 거 없죠. 유라 넣어버리고 싶다, 이거. <laughs> 아, 이거 스플 유라 넣으면 안 되나? 안 되겠죠? 예, 오케이. 7강까지 깔끔하게 행운의 7 만들어 넘겨드립시다. 방금 빗대지랑 빗장갑 본 것 같아요. 실수 넣은 거 없고. 오케이, 가자. 빠밤, 빰, 빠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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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자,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스플 하나 만들어 드렸습니다. 예. <laughs> 네, 여러분들.